안녕. 이 친구는 셋째 우리라는 친구입니다. 여자친구고요. 그리고 뒤에 오고 있는 친구가 둘째 다운이 남자친구입니다. 아, 왔어. 우리야, 우리야 먹어. 다운이는 닭고기. 먼저 왔기 때문에 간식 하나를 주고, 참고로 저기 누워있는 아름이가 오게 되면 이 동생들은 다 밑으로 내려가야 돼요. 네, 참고로 저 친구가 좀 서열이 높다 보니까 이 친구들 다 쫓아내요. 그래서 오기 전에 먼저 좀 챙겨줄게요. 어, 양념장. 네, 기지개 펴는 거예요. 지금 간단하게 이 두 마리에 예, 옵니다. 예, 서열일이 아름이가 오고 있는데, 예, 올라옵니다.
제가 제일 센 애래. 지금 오는 애가.
네, 왔어요.
지금 올라온 애가. 밀어내.
지금은 좀 얌전하죠? 예, 좀 있으면 본 모습을 드러낼 겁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세 마리만 확인을 했을 때 유독 커져? 이 가운데 있는 친구가, 예, 다운이가 많이 먹어서 큰 건 아니고요. 많이 먹는 것도 있겠지만 수컷이라서 큽니다. 호랑이는 수컷이 훨씬 더 커요. 여기는 아름이랑 우리는 암컷입니다. 최대로 다 크면, 예, 내려가 이거예요.
때린다, 비키라고.
최대로 다 컸을 때 아름이 백팔십 킬로그램까지 자랍니다.
비키라고 때리는 거래.
백팔십 킬로그램, 이백 킬로그램가 좀 안 돼요.
제가 제일 센 애래. 지금.
여기 있는 다운이 최대로 다 크면 삼백오십 킬로그램까지 자랍니다.
제일 오른쪽에 있는 애.
그래서 백팔십 대 삼백오십이에요. 크기 차이 많이 나죠?
쟤는 모르겠다. 지금 가운데 있는 애가 제일 센 애래.
그래서 호랑이는 크기로 구분이 가능합니다. 단순하게 앞발 크기만 보셔도 되세요. 예, 앞발 크기만 봐도 다운이가 훨씬 더 큽니다. 알았어, 아름아, 여기 있어. 예, 지금 우리는 언니한테 쫄아가지고 못 와요. 다운아. 예, 쫓아냈습니다.
밀어낸다, 밀어낸다. 저리 가라 그랬다.
아름아, 그래.
쫄았어.
여기 있어. 보이세요? 우리 쳐다보지도 못해요, 지금. 네.
<laughs> 겁먹었어.
아. 네, 서열이 이 친구가 좀 높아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서열이 조금 높기 때문에 이 친구가 어느 정도 먹고 나면은 이 친구가 내려가고 동생들이 올라와요. 그때 다른 친구들 설명을 먼저 해드릴 거고요. 먼저 아름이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친구는 오둥이 중에 첫째였고요. 지금은 그래도 다른 동생들이랑 크기 차이가 많이 안 나지만 태어났을 때는 이 친구가 유독 컸어요. 막둥이랑 너무 차이가 많이 나서 걱정을 많이 했었었는데 지금은 어느 정도 평균 크기로 돌아왔고요. 이렇게 왔을 때 전체적으로 상처를 확인해야 됩니다. 이 친구가 다칠 일은 거의 없어요. 네. 하지만 전체적으로 어디 긁힌 곳이 있는지 발바닥이나 꼼꼼하게 확인을 해야 되고요. 확인하는 방법은 몸에 먼저 피가 묻어 있으면 다친 거라고 보시면 되세요. 피가 묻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하고요. 아, 우리
<laughs> 쟤도 먹고 싶은데.
어떡해.
오, 얼른 도망갔어.
네, 바로 도망가요.
얼른 도망갔어.
네, 너도 먹어. 그래. 잠깐만요.
누나한테 뺏길까봐.
먹고. 그래서 이 친구들 상처가 있는지 확인하고 피가 안 나면은 이제 털이 벗겨진 곳이 있는지 털이 뽑힌 곳이 있는지 확인을 합니다.
얘가 첫째래. 첫째한테 뺏길까봐 얼른 도망갔어.
아름아 일로 와봐. 응. 잘했어. 아름아 다시. 어. 오케이. 예, 이렇게 오른쪽 왼쪽 했을 때 전체적으로 몸에 상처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하고요. 왜 이렇게 화가 많이 나나? 예, 다행히도 지금 털 상태나 털이 지금 푸석푸석해요. 조금 좋아져 보이진 않는데 몸이 아픈 게 아니라 이제 이 친구들 겨울 준비를 합니다. 이제 털갈이를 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털이 조금 푸석푸석해요. 이 털이 빠지고 나서 겨울털은 굉장히 긴 털이 납니다. 그래서 겨울에 보면은 확실히 한국 호랑이다라는 느낌이 겨울철에는 많이 나요. 굉장히 몸이 커지고요. 다운이 같은 경우는 목에 갈기가 많이 생깁니다. 수컷들은 갈기가 생기기 때문에 겨울털이 훨씬 더 멋진 친구들이고요. 지금 몸의 상처는 확인을 다 했지만 상처는 없고 이제 보이지 않는 발바닥과 배를 확인을 할 겁니다. 아름아, 아름아, 위에.
엄청 크다.
아, 올라왔을 때는 발바닥과 배의 상처를 확인을 합니다. 굉장히 크죠? 예, 십오 개월 이제 돼가는 친구들입니다. 작년 유월 이십칠일 날 태어난 친구들이에요. 아직 다 큰 거 아닙니다. 근데 너무 빨리 커서 아쉬운 친구들이에요. 태어났을 때는 손바닥만 했습니다. 이 손바닥만한 친구들이 눈도 못 떴던 친구들이 십오 개월 만에 이렇게 백 킬로그램가 넘게 지금 자랐고요. 다시 한번 아름아 일어나봐. 아름아 일어나봐. 음, 어우 맛있어. 예. 네, 동생들은 기웃기웃합니다 지금. 그래서 지금은 다행히도 발바닥도 다친 곳은 없고 발바닥이 요새 많이 다쳐요.
동생들은 무서워서 못 온대.
너무 뛰어다녀서 이제 긁히는 경우가 좀 있고요.
첫째가.
하지만 이 친구들은 다행히도 회복력이 굉장히 좋아요.
욕심쟁이네, 그지?
연고만 발라줘도 금방 치유가 됩니다. 이 친구들 마취해서 치료하는 게 제일 힘든 거예요. 마취가 굉장히 어려운 거기 때문에 안 하고 치료를 하고자 매일같이 부르는 거고요. 아름아 더 먹을 거야? 알았어. 지금 이 친구가 화를 내고 있는데 이 친구는 여기 있는 친구들 중에서 제일 용감한 친구예요. 이 친구 덕분에 동생들이 다 건강하게 다 잘 자랐고요. 이 친구는 뭐든지 다 처음으로 해요. 용감하기 때문에 뭔가 하나를 만들어줘도 가장 먼저 와서 확인을 하고 동생들한테 안심을 시켜줍니다. 예, 무언가 하나 저희가 생일 케이크라도 하나 만들어주면은 동생들은 무서워서 못 와요. 저게 뭐지 하고 쳐다보고만 있는데 아름이는 항상 와서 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먼저 고기를 한번 먹고 그 다음에 동생들이 보고 따라해요. 그래서 이 친구를 따라서 저기 높은 침대도 처음으로 동생들이 올라갔고요. 이 친구 따라서 수영을 해서 올 여름 이 친구들이 시원하게 수영하면서 올 한 해를 보냈고요.
그래서 이 친구가 <laughs> 화는 많지만 제일 똑똑한 친구고요. 이 친구들 구분할 때는 왼쪽 눈에 눈썹에 무늬를 보고 구분을 합니다. 저희는 워낙 오래 봐서 이제 얼굴만 봐도 아는데 손-, 처음 보는 손님분들께서는 왼쪽 눈에 눈썹을 보고 구분을 합니다. 하얀색 바탕에 검정색 털로 아름이는 위아래 검정색 털로 반원의 모양을 하고 있어요. 동그라미가 가운데 끊겼다고 보시면 됩니다. 왼쪽 눈썹. 그리고 동생들은 이따가 올라오면 보여줄게요. 여기 있는 다운이는 무늬는, 무늬는 특색이 그렇게 크게 없는데 털색이 가장 연하고 등치가 가장 큰 친구가 둘째 다운이고요. 셋째 우리는 크기 숫자 이가 있고요. 넷째 나라는 불꽃 무늬가 있습니다. 아직도 이빨 안 빠졌네 너는. 이 친구들이 이제 이빨이 빠지는 시기예요. 거의 지났습니다. 이 친구들도 어렸을 때 났던 이빨이 빠지고 새로 영구치가 나요. 그래서 아름 우리 나라는 지금 이미 다 빠져서 새로운 이빨이 다 자랐는데 아직 다운이만 안 빠졌어요. 밑에 송곳니는 좀 작아요. 아름이보다 작고요. 아, 해봐. 어, 그러면 이빨이 두 개가 있어요. 송곳니가 밑에 두 개, 두 개 이렇게 있는데 밀어낼 거예요. 점점 자라면서 밀어낼 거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빠질 때까지 저희가 기다리고 있고요. 만약에 자연스럽게 빠지지 않으면 마취를 해서 뽑아줘야 됩니다. 저희 수의사분들이 치과 치료하듯이 그렇게 뽑아줘야 되는데 안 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안 하는 게 가장 좋고요. 그래서 이 친구 아름아, 아. 네, 이빨 보면 굉장히 깨끗한 이빨이 건강하게 잘 자라 있고요.
와,
어?
발바닥이.
잘했어. 그리고 저희는 소고기보다 닭고기를 많이 줍니다. 절대 돈 없어서 소고기 안 주는 거 아닙니다. 지금 다시 한번 소고기 얼마나 빨리 먹는지 볼게요. 큰 소고기 주면 네, 다 먹었어요. 네, 다시 한번 볼게요.
이 초 만에 나와버려.
굉장히 큽니다. 이 큰 소고기를 주면 네, 다 먹었어요. 안 씹습니다. 네, 소고기는 너무 부드러워서 안 씹어요. 그냥 삼킵니다. 그러면 소화가 다 돼요. 소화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다 소화가 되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친구들 이빨 관리 굉장히 중요합니다. 뼈가 없는 소고기만 주다 보면은 이빨의 힘이 약해져요. 이빨 사이사이에 치석도 많이 끼게 되고요. 그래서 추후에 나이가 많이 들었을 때는 이빨이 안 좋기 때문에 뼈가 있는 닭고기를 좀 더 많이 줍니다. 이렇게 뼈가 있는 닭고기를 주면 씹어 먹어요. 예, 닭고기는 저렇게 씹어서 먹습니다. 씹어서 이빨의 힘도 강해지고요. 뼈들이 끊어지면서 이빨을 긁어줘요. 이빨 사이사이에 치석을 제거를 해주기 때문에 뼈가 있는 닭고기를 좀 더 많이 주는 거고요. 여기서는 저희가 간단하게 주기 위해서 잘라서 주지만 집에 들어가면 그냥 한 마리 던지면 알아서 뜯어 먹어요. 먹는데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다운아, 아이고야, 불쌍한 친구들. 다운아, 다운아. 아이고야, 아름아 좀만 가줄래? 아름아 가줄래? 하나만 더 먹고. 자, 여기 있어. 이 친구들은 한국 호랑이라고 불립니다. 한국 호랑이라는 명칭은 대한민국에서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다른 나라에서는 절대 한국 호랑이라고 불리지 않아요. 정확한 명칭은 아무르 tiger라고 합니다. 아무르 tiger가 어느 나라에 사느냐에 따라서 이름이 달라져요. 아무르 tiger가 러시아에서 발견돼서 시베리아 호랑이라고 합니다. 중국에 사는 친구들 동북 호랑이라고 하고요. 북한에 사는 친구들은 조선 호랑이라고 합니다. 한국에 사는 친구들은 한국 호랑이라고 하고요. 다 같은 종이지만 사는 지역에 따라서 이름만 달라질 뿐이에요. 다 같은 친구들입니다. 이 친구들의 특징은 모든 호랑이들 중에서 크기가 가장 크고요. 털이 가장 깁니다. 아까도 말씀했듯이 겨울털은 굉장히 멋있다고 했죠. 그 대신 여름털도 길기 때문에 여름을 굉장히 싫어하는 친구들이에요. 그래서 여름철에 대부분의 호랑이들은 그냥 그늘에서 잠만 잡니다. 너무 더워서 그래요. 근데 다행히도 이 친구들은 물을 정말 좋아해요. 특히 여기 있는 두 마리, 아름다운이. 예, 물을 너무 좋아해서 이 친구들은 항상 물에서 수영을 많이 해요. 근데 들어가는 시간이 가장 더울 때 낮에 하면 가장 좋겠지만 이상하게도 집에 들어가기 약 한 시간 전부터 수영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여섯 시 반에 집에 들어가는데 한 다섯 시 반, 다섯 시 정도에는 이제 물에 노는 호랑이들을 그때는 조금씩 보실 수가 있고요. 안 하는 날도 있습니다. 근데 대략적으로 그 시간에 많이 수영을 하고요. 처음에 이 친구가 수영을 잘해서 동생들이 다 따라서 수영을 하지만 아직까지 우리는 수영을 못해요. 네, 우리는 몸을 담그기까지는 하지만 아직까지 헤엄을 치는 모습을 한 번도 못 봤고요. 여기 있는 두 마리가 가장 잘합니다. 여기 있는 친구는 다운이는 폭포 맞는 걸 굉장히 좋아하고요.
어,
우리는 못 올라와요.
어떡해.
어, 왔어?
왔어, 왔어, 왔네.
우리야, 하나 먹고 가.
어, 만났어.
여기서 아름이가 크게 공격하는 것 같지만 크게 공격하는 건 아닙니다. 그냥 저리 가라고 하는 정도예요. 이 친구들이 정말 크게 싸울 때는 여기서 간식 먹는 시간이 아니라 집에서 밥 먹을 때예요. 저희가 사육사들이 가장 긴장할 때고요. 그때는 이 친구들보다 가장 무서운 친구가 있어요. 저기 뒤에 넷째 나라, 막내가 가장 무섭습니다.
어,
주변에 누가 와서 밥 먹는 거 정말 싫어해요. 그래서 주변에는 항상 자기 혼자 밥 먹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 친구가 먼저 자리를 잡으면 다른 친구들을 멀리 떨어뜨려서 밥을 줘요. 그래서 저 친구가 여기서는 안 먹지만 집안에서는 제일 많이 먹는 친구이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음,
이 친구들 대한민국에서는 한국 호랑이라고 불린다고 했습니다. 예전에는 그랬어요. 지금은 대한민국에는 한국 호랑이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현재 살고 있는 곳은 중국, 러시아, 북한에만 살아가고 있고요. 네 개 나라에서 살았었는데 지금은 세 개 나라에서만 살고 있고요. 대한민국에서만 사라졌습니다. 지금 중국, 러시아에는 한국 호랑이를 복원하자 그래서 굉장히 많은 활동들이 벌어져서 지금은 많이 늘어났다고 해요. 중국 같은 경우에는 민가에 내려오는 호랑이들도 많이 발견이 되고 있고요. 근데 그 친구들이 내려오면 뭐하냐?
핵 조심스럽게 와.
음,
하나 더 달라고 할까?
아, 너무 웃겨.
먹고 싶어.
아,
아, 귀엽.
항상 이렇게 소리 많이 내요.
아,
그 친구들은 많이 복원이 됐는데 대한민국에서는 복원이 불가능합니다. 예, 동물원에서만 가능해요. 근데 절대 야생에는 풀어줄 수는 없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중국이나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높은 산과 넓은 땅이 존재해요. 대한민국 사람이 돌아가지 못하는 산도 굉장히 많고요. 그래서 호랑이들이 돌아다녀도 사람과 만날 확률이 굉장히 적습니다. 그래서 호랑이들이 늘어날 수가 있는 건데 대한민국은 이 친구들 한 마리만 나가더라도 사람 수십 명과 만나게 됩니다. 어느 산을 가더라도 등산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호랑이는 사람과 만나게 돼요. 그러면 호랑이는 당연하게 사람을 사냥을 합니다. 예. 이 친구들 아기 호랑이라서 이 정도지 아빠 호랑이 진짜 소리내고 화를 내면 정말 무서워요.
어.
못 도망갑니다. 저희도 한 번씩 소름이 돋을 때가 있는데 그래서 이 친구들을 사람과 만나서는 안 되는데 대한민국은 다 만나기 때문에 절대 풀어줄 수가 없는 거고요. 예전에도 많이 살았었죠. 살았었는데 그때는 사람이 굉장히 많이 다쳤습니다. 예전에 비디오 테이프를 틀면 호환마마라고 하죠. 그 안에 호환이 호랑이를 조심하는 뜻이에요. 예. 호환이 호랑이를 굉장히 두려워하라 이건데 이 많은 호랑이들이 많이 돌아다녔었지만 지금은 단 한 마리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대한민국 사람들도 사냥을 하긴 했지만 다 사냥하지 못했어요. 그분들이 일 년 동안 사냥을 해봐야 많이 잡아야 다섯 마리 정도 됩니다. 일 년 동안. 전 세계, 전국을 다 돌아야 다섯 마리 정도 잡는데 결정적으로 잡았을 때는 일제강점기 때 정확하게 이 친구들이 사라졌고요. 그때는 일본군들이 군인을 동원을 하면서 산에 있는 모든 호랑이들 다 사냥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이 친구들은 사냥 사라졌고요. 지금은 동물원에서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대한민국의 호랑이를 복원하는 일은 동물원에서만 하고 있고요. 야생에는 풀어주진 않습니다. 한국에는 한국 범보전, 와, 아름이가 반격한 거예요. 네, 우와, 처음이에요. 항상 당하기만 했었는데.
하나 남아.
어이구야, 아름아 일로 와봐.
첫째만 먹는다고 하나 남아.
아,
그래도 아직은 안 되네요. 대한민국에는 한국 호랑이를 보존하고자 하는 협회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한국 범보존기금이라고 해서 협회가 하나 만들어져 있는데 서울대학교 이한 교수님이 주도하에 한국 호랑이를 보존하자 이런 협회인데 그분들이 하시는 일은 대한민국의 호랑이를 많이 풀어놓는 일을 하지 않습니다. 그분들이 하시는 일은 두만강 쪽에 살고 있는 호랑이들이 넓은 백두산으로 이동할 수 있는 생태 통로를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분들의 궁극적인 목표는 대한민국의 호랑이가 늘어나는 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호랑이라는 종이 늘어나는 역할을 도와주기 때문에 그런 역할을 하고 있고요. 아쉽지만 호랑이는 동물원에서만 볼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저희 에버랜드 사육사들은 이 친구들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친구들이 이제 점점 엄마랑 떨어지는 독립훈련을 하고 있어요. 손님분들이 굉장히 많이 걱정을 하시는데 이 친구들 언니 오빠가 있어요. 태범 무궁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들 때보다는 훨씬 더 편해요. 예, 독립훈련이 굉장히 수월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때는 굉장히 힘들었어요. 엄마도 힘들었고요. 저희도 힘들었고요. 태범 무궁이도 굉장히 힘들었었는데 차이가 뭐냐면 엄마가 초산이었다는 점. 이제 그때는 엄마가 처음으로 새끼를 낳았어요. 사람도 똑같죠. 첫 애를 낳으면은 뭐든지 다 위험해 보여요. 뭔가 하나를 풀어주기가 굉장히 힘이 듭니다. 그래서 첫째한테는 온 신경이 다 가죠. 이 친구도 그랬어요. 건곤이가 저기에 지금 바위 불고 저렇게 누워있는데 저 친구가 처음 태범무궁이를 했을 때는 뭐든지 다 못하겠어요. 그 친구들이 물에만 가까이 가도 물에 위험하다 그러면서 물어서 옮기고요. 여기 가까이 오는 것도 굉장히 오래 걸렸습니다. 엄마가 못 오겠어요. 항상 저 뒤에서만 생활하게 했기 때문에 적응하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려요. 뭐 하나 만들어주면은 이 친구들이 겁부터 내는 거예요. 엄마가 다 못하게 했기 때문에. 그래서 엄마랑 계속 붙어있다 보니까 유대관계는 굉장히 좋았어요. 엄마랑 계속 붙어있다 보니까. 근데 떨어질 때 굉장히 힘들어했죠. 엄마한테 의존도가 너무 높았기 때문에. 근데 이 친구들은 다행히도 두 번째다 보니까 다 풀어줬어요. 물에 들어가도 괜찮다, 여기 가까이 와도 괜찮다, 다 풀어줬기 때문에 물에서 수영도 잘할 수 있는 거고요. 이 앞에 와서 이렇게 놀 수도 있는 거고요. 그리고 자식들이 많기 때문에 자기들끼리 놀아요. 예, 크게 엄마를 신경을 안 씁니다. 그래서 엄마도 저렇게 쉴 수 있는 거예요. 예전에 태범 때는 저렇게 쉬지도 못했어요. 항상 친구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들은 그나마 좀 수월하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치? 다운아. 그래서 지금까지 안 다치고 잘 건강하게 잘 크고 있고요. 아름아 이제 그만 가줄래? 다운아 일어나 줄래? 다운아 일어나봐. 일어나봐. 아름아 화내지 말고. 다운아, 다운아 일어나봐.
아,
네. 가줄래? 네, 너무 지금 며칠 동안 계속 이 친구만 소개해드린 것 같아요. 지금 며칠째 계속 이러고 있습니다.
아,
아이고야, 가줄래?
가줄
가줄래? 가줄래?
싫어한다.
아이고, 이빨 잘 빠졌다. 이 친구들 나이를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은 코의 색깔을 보시면 됩니다. 코가 이 친구들 굉장히 분홍색이죠? 네, 어리다는 거예요. 거기에 검은색 점들이 많이 생기기 시작하면 나이가 든 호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저기는 건곤이 엄마 호랑이 여섯 살 됐습니다. 여섯 살 됐는데 점들이 조금씩 생기기 시작했어요. 호랑이는 세 살 때부터 임신이 가능하고요. 거의 네 살 때 출산을 합니다. 건곤이가 딱 네 살 때 출산을 했고요. 이 친구도 지금 십오 개월 됐죠? 십오 개월 후면 이제 준비를 하는 단계고요. 다운아, 아름아, 가줄래? 가주세요.
안 가.
네, 갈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참고로 오늘까지만 날씨가 덥다고 합니다. 내일부터는 조금 서늘해진다고 해요. 그러면 이 친구들도 내일부터는 활동량이 좀 많이 늘어납니다. 날씨가 추우면 추울수록 활동성이 더 늘어나기 때문에 지금은 더워서 지금 이렇게 헥 되는 거고요. 예, 날씨가 좀 시원해지면 많이 활동적일 거고요. 가세요. 겨울이 되면은 눈밭에서 뛰어노는 걸 가장 좋아하는 친구들입니다. 다운아, 아름이가 가야 간식을 주는데,
어,
동영상 찍느라고.
아이고야, 지금 몇 개 없는데, 아름아 가.
호랑이 보여? 호랑이 밥 먹는다.
가세요.
잘못 눌러갖고 꺼졌어.
이 친구가 가장 순한 친구예요.
절대 안 가.
예, 다운이가 가장 순한 친구인데
어,
보여?
사육사한테 화낸 법을 몰라요. 한 번도 사육사한테 화낸 적이 없습니다.
음,
아름이처럼 이렇게 경계하는 게 당연한 거예요. 이 친구들은 엄마 손에서 직접 자랐기 때문에 사람을 경계하는 거는 맞습니다. 사육, 아무리 사육사라 해도 엄마 손에서 자란 친구들은 경계심을 잘 이제 가질 수밖에 없는데 이 친구는 경계심이라는 거 몰라요.
우와.
귀여워.
야, 호랑이는 착하다, 그지?
어.
우와.
네, 한 번도 화를 내지 않는 친구입니다. 그 정도로 굉장히 착한 친구인데 등치만 커요.
밟아, 현수야. 발 보여?
등치만 크고 굉장히 여린 친구고요.
어?
아름아 가주세요.
엄마 호랑이는 어디갔어?
다운아, 다운아, 다운아,
밥 먹는데, 현수야?
아,
밥 먹는데?
다운아, 여기. 다운아.
아,
밥 먹는데?
아이고야, 넌 어쩌면 좋니?
덥나 봐.
그래.
어,
어, 깜짝이야.
우와, 우와, 우와,
어휴, 어휴.
가세요.
어, 지금 승질 버럭 냈어. 제 지금 서 있는 애.
우와. 어, 왜 화내는 거야?
아름아, 아름 일로와.
제가 첫째래.
가.
제 혼자 남대.
현수야,
긴장했어요,
제가 제일
우와.
다운이가.
대빵이래.
현수야, 호랑이 대단하다.
가.
그지?
어, 갔나? 안 가네. 아, 절대 안 절대 안 가.
가주실래요?
<laughs>
이 친구 갈 때까지 좀 더 기다리겠습니다. 가주세요. 가주세요.
앞에 가서 볼래?
갈까?
진짜 재밌다.
안 가.
아이고야, 이 친구들 기...
어, 긴장했어.
네, 다운이 방금, 예, 조금 깜짝 놀란 것 같아요. 일로와, 빨리 가. 예, 전 다른 친구들 다 챙겨주고 이제 마무리를 하려고 했는데 아름이가 너무 안 가는 바람에 아름이만 좀 더 챙겨줄게요. 참고로 여기서 많이 먹어서 집안에서 많이 안 먹을 겁니다. 다른 친구들이 다 먹을 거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어, 줬을 것 같아, 현수야. 고기. 고기야.
가주세요, 제발.
어, 지금은 앞에 갈 수가 없어, 현수야.
가주세요. 어, 가주세요. 가세요.
아예 안 움직이지. 고기를 먹잖아, 호랑이.
가세요. 가세요.
안 가, 안 가. 절대 안 가.
안 가네.
예, 신납니다.
오, 현수야, 저거 뭐야? 우와, 우와.
강날개 가주세요.
또 고기 먹는다. 고기 먹네.
한 구십 퍼센트 먹었지.
아이고야, 미치겠네.
<laughs>
미치겠네. 가세요. 그리고 이 친구들 이제 점차 지나면 풀 뜯어먹는 모습 많이 보일 거예요.
어, 혼자 자리가 닭고기.
아픈 거 아닙니다. 이제 이 친구들이 털갈이 하게 되면은 고양이들은 그루밍을 하죠.
음.
그루밍을 할 때 털이 몸으로 들어갑니다. 그럼 속이 조금 불편해요. 그러면은 그거를 이제 개어내거나 같이 배변을 해야 되기 때문에 풀을 조금씩 뜯어먹습니다. 사람에게 소화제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렇기 때문에 호랑이가 풀을 뜯어먹는 게 나쁜 건 아니다. 건강하게 더 좋은 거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많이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고양이를 반려묘로 많이 생활하고 계신 분들은 다 알고 계시더라고요. 캣닙이라는 걸 먹여서 관리를 해주신다는 걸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걱정은 안 하시는데 가주세요, 제발.
호랑이 와 있어?
날씨도 좋은데 미치겠네.
호랑이가 좀 먹고 싶은가 봐, 현수야.
아름아, 아름아, 가세요. 우와, 미치겠네.
우와.
가주세요. 제가 문, 문 반만 닫아볼게요. 문을 반만.
엄마. <laughs> 잘한다. 안 가.
예. 잠깐만 쉬고 있을게요.
어, 이제 가나?
가야 되는데. 자, 아름이가 내려가면 우리 바로 올라올 거고요. 나라도 올라올 겁니다. 내 친구 안 가요.
어, 가나?
어? 호랑이? 아니, 저기 있잖아. 안 보여? 깨어 있는데?
야, 너 언제까지 먹으려 그래? 와, 미치겠네.
고기 또 주나 봐. 또 닭고기야, 현수야. 저거 봐.
일어나봐, 그럼. 아름아, 일어나봐.
닭고기야. 저거 봐. 보여? 닭고기? 우와, 우와.
가.
호랑이 크다, 현수야.
배부를만 한데 안 가네요. 지금 이 친구 혼자, 혼자 먹을 양을 거의 다 먹었어요. 네. 이 친구가 거의 삼 킬로그램를 먹거든요. 근데 지금 삼 킬로그램 먹었어요.
와. <laughs>
그래서, 아이고야. 가주세요. 진짜 가주세요.
호랑이 어디 갔어?
아쉽지만, 예, 지금 고기가 두 개 남았는데 갈 것 같습니다.
오, 간다.
아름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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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는 거 아니야? 아니야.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밀당 계속.
아니야. 그래, 아니래. 동생도 아니래. 그만 가래.
어, 어, 어.
됐.
어, 안 보여, 현수야, 여기서는. 아, 펭귄 볼래 갈까?
다시 왔어.
갈까? 호랑이
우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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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 아름아, 너 말고.
<laughs> 아, 이렇게.
네, 아쉽지만 마무리 멘트를 하고 나중에 또 챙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이 친구들을 보존하는데 저희는 건강 상태를 최우선으로 생각하면서 같이 생활을 하고 있고요. 네, 우리가 이제 올라왔습니다.
어쩔 수 없다.
저희 에버랜드 사육사들은 여기 있는 모든 동물들이 아프지 않고 다치지 않고 잘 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아쉽지만 오늘 애니멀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나머지 간식 두 개 아름이랑 우리 주도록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애니멀톡의 사육사 이원영이었습니다. 남은 시간도 즐거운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일로와. 아이고야, 고생했다. 다운아, 점프.
바로 일어나는 거 봐.
우와, 대박이다.
다운아, 일로와 이제.
어떻게 아름 가니까 바로, 바로 일어나네.
우리야,
신났는데?
우리야, 일로와.
아니,
우리야, 일로와.
고기 더 달래.
네, 아까는 가만히 있었는데 누나 가고 나니까 굉장히 열정적으로 움직이죠.
이제 바로.
네. 원래 이런 친구들이에요.
아,
네, 누나한테 기가 죽어서 또 일어날 거야?
와.
와, 다운이 너무 크다, 그치?
아이고야. 다운아 기다려봐. 우리야, 우리야, 일로와. 우리야, 일로와. 어, 일로와. 여기 있어, 여기 있어, 고기. 우리야, 네 거야.
아니, 오나?
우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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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음.
우리야, 일로와. 우리야, 빨리 와.
아들,
어, 빨리 와.
저기 뭐 있나 보다.
여기 있어.
어.
우리야, 빨리 와.
어딨어, 안 보여.
아유.
다운이가 빼주려고 하네.
와, 봤다. 와, 다 줬당.
없어? 다운아 없어? 없어? 미안해, 누나 다 먹었어.
<laughs> 어떡해, 이제 왔는데 없어.
집에서 많이 줄게. 없어? 없어? 음, 미안해.
어,
응. 네, 갈 때까지 좀만 기다렸다가 문을 닫도록 하겠습니다.
다운, 다운이 진짜 크다.
다운아.
누나.
응.
어,
다운이 계속 안 간다, 이제.
앞발이 정말 커요. 호랑이의 수컷은 발자국이 찍히면 약간의 정사각형의 모양을 하고 있고요. 암컷은 약간의 직사각형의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아름이 또 왔다.
그래서 이 친구들의 발자국만 봐도 암수인지 구분이 가능하고요.
더워.
가세요, 우리야.
내 손, 나 손가락 좀 뺄게.
가세요.
아,
내 아름이 같은데?
응. 아니요, 화는 낸 건 아니에요. 가주세요.
가주세요.
귀여워, 배 까고 눕는 거.
애교쟁이에요.
배 까고 눕는 거 귀여워.
예.
어떻게 몸 반, 반 밖으로 나갔어.
진짜.
가주세요 이제. 그래서 여러분들 조금씩 닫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빠이빠이. 빠이빠이.
그리고 하나만 저렇게 착해요.
집에서 많이 줄게.
어떡해.
안녕.
감사합니다.